오늘 제가 도자기 만드느라고 힘을 다 써가지고 아, 먹을 힘도 없네. <laughs> 근데 도자기 만드는 거 재미는 있었어요. 오늘 준비한 건 떡갈비, 순대볶음. 이게 지금 보니까 만드는 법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. 재료도 다 있고. 일단 보니까 야채, 들깨가루, 순대, 소스 이렇게 돼 있네. 뭐 바로 만들어 봅시다. 일단 이게, 이게 이걸 전자레인지에 돌리라고 그랬는데 전자레인지가 없으니까 그냥 끓여버립시다. 쪄버리자고. 그리고 떡갈비는 이제 또 막걸리 먹으니까 막걸리는 또 떡갈비지. 소세지를 살까 하다가 어이, 아니 뭐 막걸리인데 어? 맥주도 아니고 어, 소세지를 오늘은 너무 좋아하지만 어, 잠시 놓고 그리고 떡갈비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케이. 하, 너무 배가 고파. 네, 너무 힘들어. 오늘 좀 무리했나 봐요. 힐링은 되고 되게 좋은데 어, 처음 하는 거 보다 보니까 되게 잘 만들고 싶어서 신경을 많이 쓰면서 했어요. 일단 좀 건져내 놓고, 오따! 이제 순대는 좀 건져내 놓고, 아이고 물 버려야 되는데, 자, 잠깐 물을 버리고 오겠습니다. 잠깐만, 근데 다시 봐야겠어. 어, 물이, 물은 별로, 물은 없는데? 그러면은 일단 야채를 볶고 팬에다가 으! 또 신경 안 썼더니 어어 괜찮아 괜찮아. 아 아니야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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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타지 않았어. 타지 않았어. 타지 않았어. 소스를 넣읍시다. 이게 막 퍼져가지고 이제 야채를 끓이고 볶다가 순대를 마지막에 넣고 끓여야 된다고 합니다. 오오오. 오, 좋아. 잘 안 보이나? 순대. 순대. 왔다가. 순대. 좋아. 와우. 일단 좀 졸여겠습니다. 이게 내가 전, 전자레인지에 넣고 안 했더니 순대가 엄청 딱딱하네. 일단 순대볶음이니까 막걸리, 그리고 주전자에 <laughs> 잔도 따로 준비했어요. 한번 따라 볼게요. 흔들 흔들. 그리고 꿀팁! 막걸리 흔들면 터지죠? 이렇게 꽉꽉 누르면 아, 터뜨려도 돼. 터질. 이렇게 하고 열면 넘치네. <laughs> 어? 야, 이거 딱, 딱 한 통이네. 딱 한 통? <laughs> 지금, 지금, 지금 술이 여기까지 찼어. 주전자에. <laughs> 보일랑 말랑. 술을 따르고, 음, 싸고. 어?
순대 다자리 준비하시고.